이제 교재와 같이 프레임을 생성하고 여기에 오브젝트들을 배치하는 그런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화면과 같이 지금 뭐 미리 좀 배치해 봤던 그 예시를 갖다가 샘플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레이어 창에는 이 생성한 오브젝트들이 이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그 하나하나 오브젝트에 대한 속성 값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연습장이라고 만들어 놓은 이 파일 안에서 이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일 처음에 하실 일은 무엇이냐면요, 프레임을 그리는 일입니다. 이 프레임이라는 거는 이전에 설명드린 거와 같이 일종의 하나의 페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인 페이지, 상세 페이지. 그래서 뭐 여기서는 메인 프레임, 상세 프레임 이렇게 얘기하면 좀 더 혼동이 없을 것 같은데요. 한번 프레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레임 아이콘을 툴바에서 선택을 하시고요. 이 가운데 영역에서 드래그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레이어 밑에 이제 프레임 1이라고 이렇게 하나가 오브젝트가 등록이 되고요. 이제 여기 밑에서 하나하나 이제 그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도형을 그리게 되면 됩니다. 이 프레임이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나의 페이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절한 사이즈를 갖다 이렇게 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이게 뭐 300, 지금 뭐 327 곱하기 428이라고 이렇게 좀 밑에 파란색 글씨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자, 오른쪽 property 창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WH에서 width와 height 값이 있죠. 이게 바로 픽셀 단위입니다. 그래서 이 327픽셀, 478픽셀 이런 식으로 나는 이런 화면을 사이즈를 정해놓고 여기다 뭔가 도형들을 배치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겟하는 그런 사이즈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제 모바일이라면은 뭐 아이폰 뭐 몇 번 버전, 뭐 안드로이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타겟하는 그런 사이즈가 있을 텐데, 그런 사이즈에 맞춰 가지고 픽셀들을 갖다가 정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조금 더 편리하게 이 툴에서는 이 프레임들을 미리 프리셋이라고 해가지고 좀 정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property 창에서 이 프레임이라고 있는데요. 이 프레임을 갖다가 오른쪽에 있는 이 화살표를 클릭을 해 보시면은 기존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단말기들에 대한 이미 사용 그 사이즈들을 미리 정해놨습니다. 만약에 내가 아이폰 8 플러스를 사용하겠다 라고 하면 아이폰 8 플러스를 갖다 선택을 하게 되면은 아이폰 8에 대한 이런 이제 그 화면 사이즈에 맞춘 하나의 프레임이 등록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이 프레임이 너무 넘쳐가지고 뭔가 편집하기에는 나쁜 나쁜 크기인데요. 요거를 줄일 때는 컨트롤을 누르고 마우스 휠을 갖다가 돌려 가지고 작게 또는 크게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사이즈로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preset을 적용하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아까와 같이 다시 한번 눌러봤었을 때 이 preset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뭐 데스크탑도 있고 뭐 꽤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제 충분하지 않아서 내가 지금 원하는 타깃이 되는 뭐 단말기의 사이즈를 잘 모르겠다. 근데 preset이 없다 그러면은 직접 여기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뭐 요걸 갖다 간단하게 이제 구글 검색 등을 통해 가지고 볼 수가 있는데요. 뭐 구글 검색창에다가 뭐 mobile device size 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뭐 여러 가지 이것들을 설명하는 사이즈, 그 화면 사이즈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뭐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걸 선택을 하셔가지고 정보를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한글로도 나옵니다. 모바일 단말기 사이즈 하면은 뭐 굉장히 여러 가지 사이트들에서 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원하시는 단말 사이즈를 직접 입력을 하셔가지고 여기 WH에다 입력을 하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프레임을 한 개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뭐 유사한 사이즈의 그 프레임을 갖다가 하나 더 만들어 보고요. 요것도 이제 preset 아까 전에 했던 아이폰 8 플러스를 기준으로 하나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프레임이 이렇게 두 개가 생성됐고요. 왼쪽에 레이어 패널을 보면은 처음 생성된 프레임 1은 아래, 그 다음에 두 번째 생성된 프레임 1, 2는 위에 이렇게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프레임 1, 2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이제 이건 메인 프레임, 뭐 이거는 상세 프레임 이렇게 얼마든지 이름을 바꿀 수가 있고요. 이름을 바꾸는 방법은 더블 클릭 또는 오른쪽 클릭을 통해서 rename을 하시면 됩니다. rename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프레임 1은 저는 메인 프레임이라고 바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레임 2는 상세 프레임 이라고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이 명칭은 원하시는 대로 바꾸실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샘플로 그냥 도형을 아무거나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에 툴바에 보시면은 요 네모 표시가 있고요. 요거를 클릭하신 뒤 여기다가 드래그를 해서 하시면은 하나의 사각형이 있는데요. 사각형이 그려지는데요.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진 걸 보시면은 왼쪽에 레이어 패널을 보시면은 메인 프레임 밑에 rectangle 1, 사각형이죠. 사각형 1이라는 게 일단 생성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사각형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사이즈를 갖다 변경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사각형을 그린 걸 다른 프레임으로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옮겨 보겠습니다.
네, 옮길 때 잠깐 가운데서 없어졌다가 다시 그 상세 프레임으로 이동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렇게 하고 왼쪽에 레이어 패널을 보시면요. 아까 메인 프레임 밑에 있던 rectangle 1이 상세 프레임 밑으로 들러붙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오브젝트들은 어떤 식으로 쌓이느냐 하면은 이 상위에 있는 이런 오브젝트들 밑에 이렇게 하나하나씩 쌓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